외교의 중요성이 어느 때보다 부각되는 요즘입니다. 고려시대 외교 담판으로 80만 거란족을 물리친 서희를 기리는 문화제 참여로 선조들의 지혜를 엿보는 건 어떨까요? 오는 7일과 8일 열리는 2019 장위공 서희문화제를 주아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고려시대 동아시아 최강자로 꼽히던 거란. 당시 거대 나라 거란을 외교 담판으로 평화적 해결을 이끌어낸 장위공 서희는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의 외교관으로 꼽힙니다. 이런 서희의 업적을 기리는 문화제가 이천 서희 테마파크에서 열립니다. 다음 달 7일에서 8일 양일간 서희 테마파크 일원에선 외교의 중요성에 맞춰진 체험거리로 관광객을 맞을 계획입니다. 서희 외교 평화를 열다를 주제로 세계 외국인의 참여 속에 다양한 문화와 예술을 접할 수 있는 글로벌 축제로 진행됩니다.
1000년 전에 서희의 외교관으로서의 역할을 지금 현세에 지금 처해 있는 동북아 정세나 이런 데 좀 한번 접목을 시켜서 한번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축제가 됐.
문화제는 서희를 테마로 한 개막식과 축하 공연으로 시작됩니다. 해외 6개 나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국제관도 운영됩니다. 한국관에서는 K-팝과 한국어 스피치 콘테스트, 도전 서희 코리안벨이 운영되고 서희 단판극도 공연됩니다. 서희 선생의 업적과 활동을 예술적 상상력으로 표현해보는 전국 미술대회와 오행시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2일간 열릴 예정입니다.
외교 정보의 필요성을 좀 다시 한번 체감을 하는 그런 축제로 준비를 했고요. 다른 나라, 다른 민족, 다른 나라를 이해할 수 있는.
다양한 세계 문화를 알고 외교력을 키울 수 있는 서희문화제는 풍성한 체험과 즐길거리로 관광객의 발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